그런 느낌?
네, 에방 폭파 올 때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나 삐롱 턴 빨라서 삐롱 열게.
처음에 창 안 깨진 거 노리던가. 얘네.
뭐 안 깨지면 좋긴 해.
깼다.
됐다.
창포? 나 패스해볼게.
삐롱 없다. 삐롱.
어, 와, 뭐야? 애설대 용혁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애설대 용혁이 있어. 애설대 용혁이. 매점 조심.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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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애설대다. 이거 설대 도구인데?
나이스. 한번 잡아.
로이드 필 체크로 체크로 체크로.
야, 이거 잔디 부팅 해봐. 잔디 부팅 해봐. 아, 애설대 다운. 나이스. 센설 센설. 야, 우리 센설 중이야. 와봐.
네.
센설. 불베스나 다운.
나이스 로이드 필 다이.
나이스. 체크 다운.
나 체크로 가는 중.
야, 이거 센멀리 있겠다.
센멀리 센멀리 센멀리.
나이스. 불배 조심.
비상거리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뒤치 조심, 뒤치.
불배 아니면 뒤치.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뭐야?
와, 유빈 잘했네.
와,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유빈이 회령이 조합. 뭐야?
굿.
미쳤어, 미쳤어.
야, 회령아 마이크 꺼진 거 같아.
맞아, 오빠 마이 안 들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정확하네.
아, 들려?
뭐냐? 어떻게 알았어요?
들려? 들려? 들려?
어,
어, 들려 들려.
아,
정확하지.
아 뭐야. 아 갈문아 나왔었다. 갈문아 나왔었다.
뭐야, 뭐야.
얼마 나왔대? 벌써?
아 체크할 데 없었는데.
뭐야, 뭐야.
이런 안 찔르나?
나이스 갈문아 다이.
나이스. 용무 다운이면 할만한데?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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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다운.
아, 뭐야, 매점수 나이스. 야, 매점수 나이스. 매점수 아이고.
왜 나 폭간데? 이게 안 맞아?
나이스. 매점
나이스 매점 다이 매점
나이스.
잡았다 매점.
다이.
가다 가다. 나 체크 지을게.
아, 체크 먹었어.
하나 있을 거야?
체크 먹어놨어. 체크 먹어놨어 우리가. 뒤치만 은주 아 유빈이 뒤치봐.
내가 설게. 내가 센서 할게.
센 나왔다 센 나왔다 센 나왔다.
센전, 센전.
라스트
아, 날개,
센설 센설.
센센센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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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날개 있어 은주야 날개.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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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몰라. 설해. 일단 설해.
나이스.
나이스.
P61 P61 나이스.
오.
오 유빈이 뭐야?
일단 설해.
유빈이 드디어.
유비 나이스. 이제야 풀려?
드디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에
방심하자
야야, 신나지 마.
마지막에.
어, 오라 다 딸 거야. 오라 다 딸 거야. 오라 다 딸 거야.
어, 다 따고 갔네.
이런 계속 안 보인다. B 한번 할까?
그니까 넘어가진 않았지.
용민이 형 폭대기 많이 하는데.
그니까 잡고 잡고 빼는 느낌으로. 부대만 B 부대만.
뭐야? 아, 날개, 애 설대
뭐야?
뭐야?
라플에서 창패스
야, B쇼 전진 없다.
알아야 돼. 창방 째고 있어.
어디야?
애 설대 라플.
B부대 뒤에 있었어요. B부대 뒤에 짧은.
B 부대 뒤에 한 대 더. 짧은 님 P50.
아 이게 튀어? 아씨 에임 딱 들어왔는데.
갈문 앞이야?
매점 사나, 매점 나온다, 매점 나온다, 매점 나온다.
아이고.
각각
비롱 안 지르나 새끼들.
아 여기서 용명 하나 고 창방 잡으면 될 것 같아.
언더 하나 안 지름.
폭이 안 빠져가지고.
오는 거 잘라볼까?
센 안 나와주면 좋긴 해. 창패스 때리면 돼서.
B 부대 다운.
나이스.
오, 나이스.
나 뺄게 필.
우리 창방은 안 보여.
킬이라도 먹어봐. 상대들 말리게 하게.
어, 그러자.
B부대 뒤에 왔을 것 같은데 쇼 아니면.
이거 시간 별로 안 남았다.
아, 천막 들어와 있다.
아, 청마스나 소리.
천막 들어와 있다.
아, B부대 뒤야?
피부대 라플에 피부대 두 명이야.
그런.
피부대 둘. <laughs>
오겠다. 오, 킬 안 준다는 이양무 삐부대 라플 둘이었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이거 B 넘어가는 거 막고 그냥 가던가 한번 개구를.
와.
볼까요?
어, 넘어가는 것만 막자. 오른쪽만 없다고 하면은 B부대 밀기 쉽잖아.
내가 해볼 건데 턴이 1턴이 아니라서 한 90%
어.
내가 넘어가는 거 봐줄게.
정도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없.
넘어왔대, 넘어왔대. 이거 하지 말자. 이러면 하지 말자. 넘어가면 좀 힘들어.
누군데 닉네임 알아?
뭐 파란색 흑룡이었거든.
그 덕규야, 덕규, 덕규. 아, 너무 티내지 마, 너무 티내지 마.
어, 빼자, 빼자, 빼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꼭대기 다운이야. 피쇼 피쇼 필 피쇼 필 피쇼 담비 필.
유미 다운인데? 피쇼필? 아, 이거 B 와볼래?
아, 비숍 포.
아, 폭이 여기저기 다 오냐. 꼬이기다. B 원래 넘어간 거 꼬이기야.
갈문아 다이, 갈문아 다이.
비롱필, 비롱필 제발 잡아줘.
야, 나.
나이스.
오른쪽 없다. B부대.
담비도 필 얘도 필 얘도 필.
다.
나이스.
실각설
공수
야, 실각설 해도 돼?
올리고.
가능한가?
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돼.
실각설 한다.
유야 뒤치만 빼봐. 우배 뒤치만. 내가 언더 올라오는 거 잡을게.
불배 안 보여, 오빠.
매점 아, 에방, 에방, 에방.
에방.
오, 터졌다,
나이스.
오. <laughs> 드디어
터졌어.
조유비.
터졌다.
<laughs> 야, 신나하지 마, 신나하지 마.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아, 유빈이.
이번에 하고 싶을 때 해도 돼?
삐롱 열거 같은데 쓰나?
그래?
있나?
아, 나 안 열긴 했는데 내가 가볼게.
나 폭 자꾸 잘못 가네.
뭐야? 난 체크 한번 더 가볼게.
근데 삐롱 없고 삐롱 잘 안 열기. 오케이.
갈문폭.
뭐야? 아, 그거 야 이상한 거 쓰고 있다.
아, 아다리 진짜.
야, 짱가야, 짱가야 이상한 거 쓰고 있다.
아다리만.
뭐야?
체크 있어, 체크.
매점 순한가? 매점 순. 저거 안 보여.
이거 필 좀 빨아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하나 더 있네 오른쪽.
아, 생각을 못했.
저거 잘 안 보여서 폭으로 잡아야 되는데 순아가 에서 보고 있었네.
B부대?
순아 피해일 때 창패스가 아쉽다.
내가 좀 예방 계속 넘어가야겠다, 좀.
한 번씩 넘어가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막 무리는 안 해도 되는데.
응.
근데 한번 앉아줄래?
내가 창폭 빠지면 가볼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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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한 번씩. 매점 껴있는 거 혹시? 없다.
예, 그거 잡을
잔디.
다 있다, 매점.
매점 없어.
매점.
아.
폭 빼고 가볼게.
아, 매점 네네 네네.
기어서.
까비, 까비. 아, 3대2? 여기서 잤다 좋긴 한데.
응. 더 주면 조금 피곤해져.
가볼게. 걸렸어?
폭 조심.
날개폭 깠어? 야, 애설 떼고 갔다. 나 매점 먹어놨어. 매점 먹어놨으면 센 해봐.
아 뭐야?
아이고.
아니 갈문폭을 껐는데?
어, 이거 애설 때에서 간 거야, 설대.
갈문아 P 68.
아 뭐네도야.
나이스.
쉽다.
야, 깝인데. 센 하나 더 왔겠다, 이거. 센 잡아야겠다.
앞에 놓은 거였네.
아 아다리가 너무 안 맞아. 쏘지도 못하고 계속 뒤지네.
어, 센이 없네? 아, 이 새끼 도분데?
아, 삐롱.
센 말리 다운.
나이스.
나이스.
유혁이 형 그냥 불배 라인 조심. 아 바로 앞에 있다.
와, 바로 앞에 있네.
매점 바로 앞에.
아.
매점
매점 나온다.
매점 나왔다 매점 나왔다.
나온다, 매점.
여기, 여기. 좋았다.
뒤치 온다.
<laughs>
<laughs>
아.
7개 남았어.
아 아다리 왜 이렇게 안 맞지?
막상막하야, 이제.
아.
매점폭 넣어볼까, 초반에?
어 삐뽕뽕.
삐롱포 삐롱포. 넘어갔나? 넘어갔.
아 삥전진 삥전진
야, 매점 다운, 매점 다운!
나이스, 나이스,
삥전진.
야, 매점 다운이야, 매점 다운!
나이스.
비쇼딘 비쇼딘 비쇼딘.
야, 천천히 해. 용혁이 다운이야.
아.
진짜로. 센전 있다, 이거.
센 창고 왔다.
야, 애설대에서 뽑은 거 같은데.
갈문아 필, 갈문아 필이야, 갈문아 P 50.
갈마 피해지래. 매점 안에랑 갈문아. 갈문아 내가 끌을게. 갈문아 다운, 갈문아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멀리, 세 멀리, 세 멀리, 세 멀리.
피쇼다이, 피쇼다이.
이부대 다운이야.
아, 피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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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스나.
삐쇼스나래, 삐쇼스나. 삐쇼스나의 매점 안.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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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불배,
아. 야
야, 안
라스트 불배.
사래 사래
잡는다, 안 잡는다.
라스트 불배, 라스트 불배, 라스트 불배.
사래 사래 사래.
내가 할게 설 내가 할게 설 내가 할게.
어, 해봐. 나 센 째고 있어. 센, 아, 센 나왔다, 센 나왔다.
내가
빨리 해줘. 야, P6, P6. 나이스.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야, 매점폭 먹혔다.
아 건우 형 한 건 했어요. 형이 2라운드 다 했어.
이제 저 새끼 잡아야 돼.
<laughs> 인정.
아 살라?
B 오른쪽 한번, B 오른쪽 한번 넘어가는 거?
용혁이 오빠.
나쁘진 않긴 해. 오른쪽만 한번 잡자. 아, 포포포!
삐롱사 삐롱사.
아, 그니까, 까비.
아 나 필 됐다.
오늘 예방 혼자다.
넘어갔지, 북야.
아.
넘어간 거 같아 넘어간 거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조금 천천히 하긴 해야겠다.
나 필이라.
어, 매점이랑 싸워볼래?
삐부대
아 삐부대 앞에
북야.
있다 삐부대 있다 삐부대 있다.
하나 있어.
어?
근데 너무 너무 빨리지마. 짱가 혼자 하라 해 알아서. 내토
어.
피셔 다운이고.
내토 내토 내토. 갈문 좀 봐주세. 안 되나?
내가 봐줄게.
아 체크 빼고 봤다.
갈문아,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체크 빼고 봤다.
갈문 보고 있어. 갈문 아파 맞은 거 없다.
난 창패스 할게. 기어서.
매점 매점 매점. 갈문 폭 갔다 갈문 폭 갔다 갈문 폭 갔다. 형 매점 안에 있는 거 같은데 낚시 자료?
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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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나이스. 아 센멀리 센멀리 센멀리.
탱크 세컨 비상거리 쪽 불배로 불배둘. 어
불배 둘이래요 건우야.
야, 체크, 체크.
유영민 다시 나온.
아, 맞아, 잠깐만.
나이스.
불배 내가 돌게.
야 불배 사운드 불배 사운드. 불배 잡았어?
어. 아, 왔다, 불배 왔다.
어, 이거 삐, 삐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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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썰할게.
삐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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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야, 불배.
문제 잡지마. 지금 숨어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P30, P30, P30.
나 피쇼만 볼게. 나 피쇼.
35야, 35, 35야.
P35.
야, 유빈아 너 빼. 어.
나 불배야 나 지금.
야, 죽으면 안 된다.
형, 형 건들고 있어요, 건우 형. 예.
어.
그냥 형이 B방에 있어서 죽으면 돼.
죽으면 안 돼.
만약에 양쪽 다 보기 힘들면.
P35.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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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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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언더.
맞아, 언더 맞아.
<laughs> 야, 씨야, 진짜. 필, 필, 필.
P35. B랑 B.
아니, 이 새끼 왜 올라왔다 말아.
굉장하라니까.
미친놈이.
P35.
아, 미안.
무적설이야?
아, 어.
무적설.
몰라. 아, 어.
무적설이야
무적설 맞아,
P30이야?
무적설이야.
무적설 맞아.
P35.
아, 진짜.
가 싸워, 가 싸워.
나이스. 아, 다행이다. 잘했다, 잘했다.
와, 근데 건우 형 그 매점폭 하나 좋았다 진짜.
그니까 먹히네.
존나 컸어. 3대 3이었는데.
안 먹힐 줄 알았.
존나 컸어, 존나.
방금 창패스도 용혁이 폭 들고 있던데? 폭 들고 있던데? 매점 안에? <laughs> 용혁이? 아, 그것도 컸다. 진짜. 브리핑이 좋았다, 브리핑이.
아니, 올타 때도 형이 용혁이 형 많이 잡았어, B에서.
몰라. 아.
이거 포즈 어떻게
나 샘포 깐다?
아까처럼 봐, 아까처럼 봐, 아까처럼 봐.
아까처럼?
아까처럼 나 체크 볼게.
어.
창포 안 맞았다.
문자 폭 말해줘.
나 폭이라 말하고.
B 조심. 나이스, 손짤이다.
갈문이 가자.
나이스, 손짤.
폭 간다, 나. 하나, 둘, 셋.
야, 테크 하나 폭.
에방, 에방.
나이스.
나 혼자
음.
내 자리 노릴 것 같긴 한데.
체크 폭만 까고 뺐어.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스나나 라플 하나.
에, 왔다 왔다 뒷길 왔다. 살려줘. 나 뺐어.
<laughs>
아, B 오른쪽. B방 오른쪽.
B방 오른쪽에.
P40.
뭐야, 어디 어디?
네? 나 도와줄게.
나이스 나이스.
어딘데, 어딘데?
유빈이. 에, 잡아 잡아. 얘 B방이었어, B방이었어.
예, B방이었어, B방이었어.
아, B방? 오케이, 나 체크만 볼게 그냥.
개구 조심.
아, 체크!
나이스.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유빈아, 너 잘했다 잘했다. 너 내 말 듣고 온 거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막판더니 귀가 열렸다. 유빈아.
<laughs>
그러니까 누군가 한 명 왔어야 되는데 좋았어 좋았어. 이번 버니 형 바로 째볼게.
나 B 오른쪽 넘어옴.
상포 안 맞았어?
음.
창패스 창패스 조심, 창패스.
상패스, 상패스.
어, 뒤 약간 늦게 하는구나.
아이고.
아, 아, 그 날, 폭 개온다.
야, 창 그 껴있는데?
로이드 필이야 로이드 필. 나이스. 나 센 피쇼 까달라고?
야, 창방 있어, 창방. 창 패스한 거 있어, 창 패스한 거 있어.
네.
아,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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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매점 있어.
하나 하나 다이.
매점 이미 들어온 거 조심.
매점 털었다.
아이고, 아,
와, 럽샷이 뜨냐 이게. 불배 갔어.
아이고,
야,
아 이거 창박사 필이야.
아이고, 아. 설 안 주면 좋아.
야, 필 많아, 필 많아.
언제 설 한 번만 안 주면 돼. 손 들고 쭉 가, 쭉 바로 가, 바로 가.
가.
설 먹자, 설 먹자. 아, 했다. 필 많아, 필 둘. 용민이랑 담비 필, 둘 다 필.
창방 있었다, 창방 있었다, 창방 오른쪽.
둘 다 필이야.
창방 오른쪽 있었다.
나이스.
아, 뭐야.
아, 아, 필 아니네.
왜 어디 있었어?
아, 담비님은 필이야.
아, 둘이었어, 둘. 여기도 있고 거기도 있었어.
아,
야, 창피스 같은 거 만약에 했다 치면 B쇼에서 창포 깔아하는 거 알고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만 해, 그렇게만 해.
발목포 한번 까볼게.
우리 설 한 번만 안 주면 돼.
발목 다운.
나이스, 나이스.
삐롱스나.
오.
로이드 형 다운. 쌤멀리 폭 같다, 로이드 형 방금.
나 매점이긴 한데.
야, 언더 와있다. 아, 미안. 와, 덕규. 근데 안 질르는 모션이긴 했어. B에서 한 명 넘어와주라, 지금. 지금 넘어와주면 좋아.
운주 가는 중, 운주 가는 중.
아, 에방돌.
아, 죽었다 이거.
뒷길 셋, 뒷길 셋. 야, 에방 올라간다, 북야. 뒷길 셋이야, 뒷길 셋. 이제 와, 이제.
아, 삐롱. 삐롱스나.
이제 오거든, 이제 오거든.
아, 아이고.
아, 이거 B 버려야겠다.
아, 잠깐만. 이러면 BA 다 몰라.
B 버려야겠다.
어, B 다 몰라. 운주 설만 막는 식으로 거기서. 약간. B 안 왔다, B 안 왔다.
나이스.
아, 창방 있었다 방금.
A 조심해봐. 왔다. 야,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하나 찍혔다. 나이스.
오케이, 천천히. 아, 센, 센, 센.
아, 뭐야, 센 날개가. 아우, 씨, 아무도 없어?
센, 센, 날개.
이거 센 날개.
센 날개랑 애설 때, 센 날개랑 애설 때.
설대 날개.
설안 좀 좋아. 창패스 하자.
창방 패스했다.
창방, 이거
운주
나이스, 나이스.
창방, 창방,
쭉 가자.
나이스.
유빈 쭉 가자, 유빈 쭉 가자.
창패스, 창패스.
애설 때만, 애설 때만.
창패스.
설대 창방.
매점에서 매점 했어.
아,
나이스.
나 1대1, 1대1, 1대1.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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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용혁이야, 용혁이야. 설 하라해, 하라해.
좋은데?
천천히.
근데 죽는 거랑 일라 따는 거랑 비슷해. 우리 오라 오설이라.
어, 맞아, 맞아. 설했다.
돌았나? 어, 있다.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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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있었어.
있었다, 매점 있었다, 매점 있었다, 매점 있었다.
봤을라나?
이러면.
방 본 거 같아. 충구 보였을 거야 이거.
낚시 보면서. 아, 돌겠다.
좋은데? 괜찮다 이거.
그니까. 아,
아.
야, 에임에 딱 들어왔는데.
어.
아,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아, 여기 딱 한 발 셌는데. 아, 막아야 된다, 이제. 라운드, 야,
아, 체크,
막자, 막자, 막자.
아, 영문 뚫는 거, 씨. 다음포 까볼게.
아, 체크 안 질러도 돼요.
어?
아, 나 필, 나 필.
나 비롱도 안 질러도 돼.
안 찔.
비롱 스나, 용민이 형 비롱 스나잖아.
계속 와.
아, 매점폭, 매점폭, 매점폭.
나이스, 손짤이다, 손짤.
다운이야, 다운. 없어, 없어, 없어.
아,
오빠, 나 필이야.
나 폭 없다 이거.
아이고, 죽었다.
어, 쌤 몰라?
센 죽었다, 센 죽었다.
체크포?
너가 쌤 볼까, 유빈아?
쌤멀리 나왔어, 우리?
쌤 와봐, 유민아. B 조심해. 은주 P라 B 밀 수도 있어, 이거.
그러니까 비 오겠다.
아!
삐다 삐다.
삐었다, 삐었다, 삐었다.
둘, 하나 필, 하나 필.
B 부대 하나랑 B롱 둘에 뒷길 하나.
짧은 니 필, 짧은 니 필, 짧은 니 필.
어우, 이게 맞아?
피 4야.
나이스.
나이스 은호야 천천히.
서로 안 돼서 괜찮아, 서로 안 돼서 괜찮아.
피숏 안 보여?
자, B 먹었어 다시.
하나 더 있었는데?
이렇게 껴있는 것 같은데. 삐좀 몰라.
셋이야. 어.
야 다시 뺄게 다시 뺄게 나.
아, 삐좀 안 해, 이제?
체크 조심.
용모형 피 100이야?
나 센 갈게. 오케이?
A 몰라, A 몰라, A 몰라. 몰라, 몰라, 모르나 봐.
나 날개.
야, 불 B 버려, 그냥. 뭐야, 불배인가? 불배 조심.
나 불배, 아, 나 불배 나야, 불배 나야.
뭐야, 체크, 체크, 체크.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잘 떴.
와.
왜 좀 싸우는 거야? 나 잘못 들었나?
뒷길 보통 뒷길일 거야.
매점 나일 수도 있는데.
보통 뒷길이야.
나 쟤 탕패스랑 갈문 나오는 거 보고 있어.
우리 삑 넘어가는 거 아예 보면서 삐삐삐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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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B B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잘 막았다. 어,
일라 막으면, 아, 근데 킬이, 아니, 설 한 번 안 주는 게 좋네? 중요한 거야?
한 번 안 주고 1라 막으면 돼.
이번 건 크다, 이번 건 크다. 은주가 필이어도 하나 잡은 게 존나 커.
맞아.
나이스, 나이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나이스.
잘못 폭 간다, 해령아.
네.
알설 때 쓰나 한번 해볼까? 한 방만 쏴볼까?
안 맞았어.
빠짐. 어, 있다, 매점 있다. 아니, 창방. 창방 쓰나?
음.
삐쇼 삐쇼. 덕규 같은데?
삐좀 네가 계속 볼 거야, 유빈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 이방 빠져있는데?
유빈아 폭 한번 더
에방
짱가 돌아보지.
빼야
아,
빼도 있어?
돼.
삐 조심.
야, 있다, 있다, 이방 있다, 이방 있다. 올라가 있어.
어, 에방 있대.
어? 왜 뒤로 가냐?
야, 아, 삥 났다.
나이스 매점.
아, 다운이긴 한데.
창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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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패스.
나이스 폭 나이스 폭.
쌤 몰라, 쌤 봐줘.
아, 창방다이, 창방다이, 창방다이.
아, 센, 센, 센. 아, 센, 센, 센.
네,
쌤 질렀어?
센이랑 창 패스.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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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센 넓게 다운, 나이스.
창 패스 했어.
나 체크 보고 있어.
아, 창패스, 창패스,
아, 알았는데.
매점
창패스. 아, 용혁이 다이.
아, 벌써 왔어? 아, 매점, 매점, 매점.
에, 형 그냥 가지 마. 형 그냥 둘 먹히면 가지 마요.
아, A 설 때 엘베로, 엘베로. A 설 때 엘베로.
뒤치 보는 거 하나 잡아야지.
아, 에바, 에바, 에바.
아, 뭐야, 아, 에방 하나 있었나 보다.
아니 예방 뜨고 있는데.
야, 근데, 아, 유빈이 왜 이렇게 느려?
창방, 창방.
설 안 주려면 빨리 빼고 봐야 되는데.
점프했겠다. 이거 사람 좀 좋긴 해.
형 그냥 저 죽어도 버려요, 버려요.
할까?
체크 그냥 먹고만 있어.
아, 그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1대1 1대. 덕규다, 덕규.
피 100이야, 100이야.
몇이지? 피 100일 거야.
엘베 갔던 애야.
아까 엘베 쪽으로 갔었는데 지금 몰라.
설 안 했어. 얘 설 안 하고 있다.
응. 설 안 줘도 좋다, 유빈아. 시간대 노리던가. 30초.
아,
와.
나이스. 아, 설 안 좋다, 설 안 좋다, 설 안 좋다, 설 안 좋다.
나이스. 근데 일라 딴 거랑 비슷해.
와. 어, 거의 똑같아. 우리 1라만 따면 되지. 어, 1라만 따면 된다, 1라만.
그냥 일라만 때문에 돼, 일라 따.
근데 로이더 형 폭이 계속 뒤져.
로이드 형 멘탈 나가겠는데 이거.
이거 B 한 번 할 때 됐는데. 어 B B B B B B. 아.
비비비비 바로 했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 피부도 하나 더.
B 실각 B 실각 B 실각 아니다.
천천히 하자.
A
내가
어디 갔냐?
버렸어 형.
언더로 갈까? 아, 언더로 안 갈게.
A 버렸어 A 버렸어. B 먹혔어?
어?
어 먹혔어.
나 일단 쌤 봐줄게, 쌤 봐줄게.
피부도 있다, 피부도 있다.
우리 A 버렸어 A 버렸어.
안 갔어, 안 갔어.
아, 뭐네 자꾸.
아이고.
다시 다시죠.
이거 B방 둘 B방 둘에 B 설 때 하나.
이거 이제 삐설 붙인다. 실각선 붙인다.
B방 둘 B방 둘.
야, 뒷길 하나 다 해.
야, 여기 다운 삐방.
하나 더 하나 더.
아, 개방. 아, 개구, 개구.
개구순아.
개구순아에.
아, 개구.
개구순아에 삐쇼 껴있어.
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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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자.
개구 낙하 개구 낙하 개구 낙하.
정자 있지?
정자에 삐쇼시야.
야, 삐,
라스 정자,
나이스, 정자, 정자.
삐, 플래시, 플래시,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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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라스 정자.
40, 40, 40,
필 필 필 필.
피일이래, 피일이래.
40, 40, 40.
너무
나이스, 뭉쳐.
아.
와. 차무키 미쳤다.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완전 끝났지.
아 나이스. 너무 잘 막았어 너무 잘 막았어.
어, 그니까 은호도 죽으면서 잘 데려갔고.
아 그니까 그니까 다들 조금 잘 잘랐어 잘 잘랐어.
아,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지렸다.
야, 이걸 역전하네.
야 그니까
이걸.
3대1이었는데 우리 3대1인데 4대3 역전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거 올타를 이게 진짜 큰 것 같아.
와.
아 근데 건우 형 크랙 플레이 오늘 지렸어.
아, 몰라. 와, 뒷길에 용혁이.
아 건우 진짜 잘했어.